증인은 2024년 9월 중순경 노상원으로부터 정보사령부 소속 공작관 특수임무수행요원 명단을 추려서 알려달라는 요청을 처음 받았던 사실이 있습니까?
9월 초중순경입니다.
초중순경입니까?
예, 그리고 특수요원이라는 얘기는 없었고 일 잘하는 인원들 좀 추려봐라 이렇게 요구를 받았습니다.
네, 지난번 개인정보 사건 증언 때는 9월 중순경으로 기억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맞습니까?
예, 아마 초중순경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노상원이 그런 명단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북한군 고위 장성들을 포함해서 대량 그 탈북 징후가 있다. 그래서 거기에 좀 준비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현재까지 민간법정과 군사법원 법정에서 증언한 수많은 증인들 중에 2024년 하반기에 대량 탈북 징후가 있었다고 증언한 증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현직 정보사령관이었던 증인이 알고 계시던 범위에서 그 당시 노상원의 말처럼 대량 탈북 징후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노상원의 연락을 받기 전에 대량 탈북 징후를 대비해서 정보사령부 차원에서 준비하고 계셨던 업무도 특별히 없었지요.
네, 없었습니다.
노상원은 이미 전역한 민간인 신분이었는데 노상원이 대량 탈북 징후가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알고 무슨 권한으로 그와 같은 요구를 했던 것입니까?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황당해서 그래서 10월 중순까지 대응을 안 했습니다.
증인은 정보사령부 참모장으로도 근무한 이력이 있으시고 정보사령관으로도 당시 약 1년 이상 재직했던 시점입니다. 이 건을 제외하고 증인이 업무를 수행하시는 동안 국방부 장관으로부터의 명령이 민간인을 통해 내려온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노상원은 9월 10일 군사법원에서 공식적인 조직, 정보본부 등을 통해서 지시를 하면 다 새어나가게 돼 있다. 대량 탈북 관련 임무를 준비한다는 것이 새어나가면 국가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조용히 추진한 것이다. 이렇게 증언한 바 있습니다. 노상원으로부터 자신이 증인에게 명단을 선발하게 된 요구하게 된 경위를 들어보거나 증인이 노상원에게 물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그 당시 못 들으셨죠?
예.
증인은 노상원으로부터 2024년 9월 초중순경 처음 명단 선발 요구를 받고 바로 선발 준비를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은 이유는 방금 황당한 생각의 이야기라고 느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습니까?
예.
증인은 2024년 9월 말경에 하순경 정보사령부 특수처 소속 과장인 이모 대령 진에게 요원들 명단을 추려보라는 지시를 한 적은 있으시지요?
예.
그와 같이 지시했던 건 노상원의 요구가 있었기 때문 아닌가요?
노상원 전 사령관이 그 요구에 대응한다는 생각보다는 제가 사령관인데 우리 직원들이 누가 유능한지에 대한 그 지식 자체가 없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사령관이니까 좀 알아야겠다. 그 차원으로 해당 참모부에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그냥 아, 이런 인원들이 잘하는구나. 이걸로 끝났습니다.